예, 다음으로 세월호 관련 소식도 짚어보겠습니다. 종편에서 최근 12년 전 사진을 꺼내들고 단독을 붙여서 세월호 폭력 집회 사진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다고요. 어떻게 된 겁니까?
네, 채널A 시사 프로그램이죠. 그 김 부장의 뉴스통이란 프로가 있습니다. 이 프로에서 어제 5월 6일에 보도한 내용인데 채널A가 단독이라는 자막과 함께 몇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해당 사진은 이미 2008년 6월 28일에 서울 광화문 일대에서 벌어진 광우병 촛불 집회에서 시위대에게 전경이 폭행당한 장면을 찍은 조선일보 사진입니다. 또 있습니다. 또 다른 사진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2003년 한국과 칠레의 FTA 국회 비준안을 앞두고 열린 농민 집회에서 오마이뉴스가 경찰과 시위대의 몸싸움 장면을 찍은 사진입니다. 오마이뉴스 사진을 보면 12년 전의 사진을 세월호 시위대의 경찰 폭행 사진으로 왜곡 보도한 겁니다. 현재 해당 영상은 채널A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공식적인 해명은 따로 내놓지 않고 있지만 채널A 스스로 오보임을 인정하고 급히 삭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조선일보의 경우에도 최근 오보를 냈죠.
네, 지난 월요일입니다. 4일 오후 6시경에 조선일보도 마찬가지로 단독이라는 표기라면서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가 정부 시행령을 수용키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당시 상황이 세월호 시행령 수정안이 국무회의 통과를 앞두고 있어서 상당히 민감한 시기였는데요. 세월호 유가족들과 특조위는 각각 광화문에서 시행령 반대를 주장하며 농성까지 벌인 상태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조선일보가 정부 시행령을 특조위가 받아들였다고 보도한 겁니다. 그러나 이 역시도 오보였습니다. 조선일보는 사실관계에 대한 제대로 된 확인도 없이 마치 특별조사위원회가 유가족들을 설득해 수용한 것처럼 보도했습니다. 조선일보 역시 특조위의 거센 반발과 유가족들의 항의로 이렇게 논란이 되자 해당 사이트에서 기사를 바로 삭제했습니다.
언론사 저널리즘이 갖고 있는 가장 부정적인 부분이 아닐까 싶네요. 자극적이어야 하니까요. <laughs> 자극적이어야 사람들이 많이 보지 않습니까?
아, 그 지금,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뭐 기자가 좀 과욕을 부리는 부분도 있고, 뭐 상대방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가 없는 부분도 있고요.
네.
기본적인 인식이 좀 잘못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아, 특히
김종호 위원은 이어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영향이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나쁜 이미지로 고착되는 것에는 충분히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우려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종편의 이런 보도들을 통해서 경찰로부터 과잉 진압을 당한 유가족과 시민들의 집회가 마치 외부 세력이 개입한 폭력 집회로 변질되고 있다는 식으로 매도되고 있는데요. 이미 여러 차례 보도했듯이 유가족과 경찰의 충돌은 경찰의 무차별적인 연행과 위법한 차벽 설치, 최루액과 물대포 난사, 최근에 CCTV를 이용한 감시 등 경찰에 의해 촉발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김종훈 기자 수고하셨습니다.